아, 아니, 친해진 것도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네모야, 친해지길 바래.
어. 자, 그러면 그 제보자를 한번 그럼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제보자 주인공 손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Put your hands up.
둘, 셋.
와, 완전 포커페이스야. 와. 와, 포커페이스 짱이야.
그 친구가 외국에서 활동을 하는 친구예요. 그래서 겉도는 느낌이 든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아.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이제 예, 근데 왜 나는 항상 그런 일을 해야 되냐?
챙겨라.
아, 예, 좀 귀찮기도 했고.
전 아니죠? 아니에요. 전 아니에요. 난 아니에요.
It might be you because if you work with her.
I did. 어, 잠깐 난가?
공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깜짝 놀랄 겁니다.
어머나.
어? 어, 아예 다른 사람인가 봐. 하나, 둘, 셋.
어, 이혜정. 이혜정.
근데 혜정 씨가 겉돌 일이 없잖아요. 어느 정도 그렇잖아요. 이쪽에서는 선배급인데.
아, 근데 제가 스물다섯 살 때 데뷔를 했어요.
네.
보통 친구들이 고등학생 때 데뷔하는 친구들이 많고 늦어도 스무 살 초반에 데뷔를 해요.
아.
근데 제가 스무 살, 스물다섯 살 데뷔해가지고 만약에 수임이랑 저랑 동갑내기면은 정말 할머니뻘, 할머니뻘, 뭐 조상뻘이에요.
할머니가 놀랬어.
<laughs> 동갑인데도 불구하고 가까이 할 수는 없었어요. 네.
몇 년 전 얘기예요, 이게 혜정 씨?
한...
아, 너무 오래전 얘기구나.
뉴욕 가기 전이니까 뭐 한 십 년 됐나 봐요.
아.
십 년, 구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친한 만큼 좀 많이 투닥거리고 싸우기도 하는데 또 잠깐 삐졌다가 또 화해했다가 그거를 오락가락해요.
아, 그럴 수도 있죠. 예. 맞아요.
이러다가 친해졌어요. 이제 이렇게 돼서 얘기를 한 거고.
근데 너무 웃긴 건 자기 조금만 화가 나면은 자꾸 선배해요. 야, 내 밑으로 뭐야, 갑자기.
어쩔 수 없어요. 예, 사람이.
근데 그렇게 그 잦은 티격태격이 되게 오래가는 친구가 될 수 있어요. 예.
그렇죠, 맞아요.
아무것도 없었던 친구들이 한 번 토라지면 영원히 그거는 안 보더라고요, 그냥. 예.
그래, 그래.
이 순간 딱이야. E채널.